안녕하십니까, 결벽증카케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직접 나레이션을 통해서 차량 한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색다른 방식으로 나와 봤습니다. 예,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 니로 차량입니다. 이분, 자매분이 오셨는데 그 언니분이 허리가 너무 아파 가지고 이분 제 기억으로는 좀 약간 출퇴근이 거리가 좀 있는 분이었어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 하다 하다 뭐 우리 인터넷에 많이 사잖아요. 허리 쿠션 패드, 뭐 요추 지지대 뭐 많이 샀는데도 그 특별하게 뭐 딱히 효과를 못 봐서 리무진 시트를 하러 오신 겁니다. 근데 또 여성분이기 때문에 이왕 리무진 시트를 함에 있어서 좀 색깔은 좀 이렇게 최신 유행 스타일. 자, 지금 특이한 모습 보실 수 있죠. 그 운전석의 헤드레스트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예, 얼마나 허리가 안 좋으셨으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다 해보셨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효과를 못 보셨다네요. 1호 차량은 이 차량을 떠나서 몇 대가 들어왔습니다. 상당히 신차를 출고했는데 신차인데도 불구하고 시트가 너무 딱딱하다라는 평이 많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1호 차는 지금 뭐 보셨다시피 뭐 cushioning이 있고 포근하고 푹신푹신하게 생기지도 않았잖아요. 외형 자체가 상당히 딱딱해서 허리가 조금이라도 안 좋으신 분은 더 허리에 통증을 야기시키는 그런 쿠션감으로 저도 기억이 되네요. 그리고 오늘 그 1열 리무진 시트를 하면서 여행면 콘솔 쪽에까지만 변화를 주기로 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시트 하면서 밑바닥에 있는 이물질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또 케어도 하기 때문에 싹 한번 정리해 드린다는 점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말끔하게 청소를 해드렸습니다. 이런 거 기대하시는 분 많거든요. 뭐 진짜 뭐 살면서 언제 한번 시트 한번 드러내 보겠노, 그때 한번 싹 한번 청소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이렇게 깔끔하게 다 해드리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뭐 제작하는 과정도 나오고, 그죠? 예, 이렇게 뭐 기존의 블랙인 콘솔 박스를 이렇게 새들 브라운 컬러의 가죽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죠. 예, 다들 열심히 하고 있네요. 지금 이제 오늘 그 선택된 컬러는 요즘 유행하시는 새들 브라운입니다. 뭐 G80이라든지 뭐 K5 뭐 요즘 나오는 신차에서는 많이 적용되고 있는 컬러죠. 아, 지금 이 동영상이구나. 이게 지금 lumbar support까지 이제 적용을 했거든요. 지금 볼록 튀어나오는 거 보이시죠? 지금 요추의 부분에 지금 엄청나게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오늘 리무진 시트를 하시면서 이분은 그 에어백 방식, 에어 포켓 방식 lumbar support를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같이 하면은 허리 아픈 분이라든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상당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순정에는 뭐 고급 옵션에 적용된 차들은 다 이렇게 뭐 에어백 방식이 있는데, 보통 보면은 일반 이 뭐 와이어 방식으로 휘어짐은 그 효과를 해서 이제 허리 요추를 이렇게 앞으로 내는 효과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가 그 적용한 요추 지지대는 컴프레셔, 작은 컴프레셔 방식으로 4way입니다. 네 군데 방향으로 이렇게 허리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허리 요추 부분은. 오늘 요 보여드린 요 시트는 CG 퀼팅 버켓 리무진 시트라고 상당한 인기를 지금 누리고 있는 그런 시트입니다. 1열, 2열 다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콘솔 박스까지 시공이 됐고, 예, 지금 lumbar support 한번 작동 중이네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요추 있는 데가 불룩 배가 불러오죠. 예, 허리를 꼿꼿하게 펴주는 효과를, 예, 볼 수 있습니다. 이래 되면은 뭐 군더더기 있는 쿠션이나 패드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허리가 쭉 나와서, 예, 허리를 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리무진 시트는 사이드 버켓까지 있어서 딱 옆에 옆구리를 잡아주죠. 예, 자세를 사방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허리 아프신 분들한테는 리무진 시트하고 lumbar support는 진짜 찰떡궁합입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이렇게 뭐 오늘은 도어 트림은 진행을 안 했는데, 예, 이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니로 차량 한번 동영상으로 한번 싹 볼게요. 일석이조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뭐 블랙으로 진행을 안 하시고, 예, 허리 아파서 리무진 시트를 선택하러 오셨지만, 예, 이왕이면 이쁘게 연출하기 위해서 새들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1열 2열을, 예, 진행을 한 차입니다. 예, 여러 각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니로 차량 타시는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이 니로 차량 시트가 얼마나 불편한지. 예, 나도 니로인데, 아, 맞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니로 차량만 벌써 지금 허리 아파서 리무진 시트로 바꿔가신 분이 상당하거든요. 이렇게 오늘도 보시는 바와 같이 리무진 시트는 인테리어적인 요소도 충족하지만 이렇게 허리 아픈 분에게도 상당한 효과를, 개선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허리 아프거나 이런 분들은 솔직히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샘플 시트가 쫙 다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앉아 보시고 다들 선택하신 거예요. 그냥 이렇게 뭐 영상을 보거나 포스팅을 보고 선택하신 게 아니라, 예, 다들 체험해 보시고 선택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직접 매장에 오셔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리무진 시트 니로 차량으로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 좋은 아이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